가자.
그
진짜 다 날라갔다 나.
오, 야, 꼭지점.
꼭지점을 찾는 게 중요하고.
아, 그때 막 이렇게 엎어가지고 다 했거든?
퍼즐 안 맞춰본 지 오래됐다. 응.
없나? 엎어가지고 변 있는 거 찾고.
맞아, 그러고 있었어. 꿀.
뭐야? 아는 노래야?
이 노래 모르는 사람도 있어?
나.
야,
막막하죠?
뭐 하죠? 안 되나?
아니, 해도 돼.
이 정도는 해.
어, 해도 돼.
아, 정말. 유튜버 친구하기 힘들구만.
나 여기 간다. 나 여기서 맞출래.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는 저쪽. 나 여기서부터 한다. 너 어디야? 여기 한 거야?
나 집만 맞추고 있는데?
여기 맞추고 있지.
응. 아, 근데 몇 개 없는 것 같아.
잠깐만, 귀찮지 말고. 오, 맞을 것 같지 않아?
우야, 맞겠다.
야후!
아, 이거 노래 너무 좋은데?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아니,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한 소리야. 재밌는데?
너무 재밌지?
응. 진심.
어, 진짜로. 참자.
나보고 화내지 말래매.
화날 뻔했어.
<laughs>
<laughs> 어, 됐다, 됐다.
자꾸 엉덩이가 앞으로 나오네.
엉덩이 아파?
아니, 앞으로 나오게 된다고.
얘는 여기 이어짐.
어, 이야, 유선 많이 했는데?
야, 김효,
섬 하나가 오는데?
너무 좋은데?
<laughs>
기분 너무 좋은데?
김효성.
이거 안 이어지나? 이어질 것 같은데?
너무 억지로.
안 이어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하나 정도 더 있나 봐. 이쯤인가 봐.
안 돼.
이게 여기 있었어. 이야, 여기 다 맞췄어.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나이스.
다음 빡대가리인가?
갑자기? 뭔가 조각들이 조금 부족한 것 같지 않니? 평평하게 이거밖에 없거든. 어, 여기 써있다. 퍼즐 5개가 없고 원피스 퍼즐이 하나 있대. 이게 아까 원피스 퍼즐인가 보다.
음.
배. 5개 없댔으니까 하나 없다 치고 얘 끝났다 치고 그냥 맞춰야겠다.
이거 아닌가? 맞지? 이거 맞다.
오, 야.
맞아.
맞는 거야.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설마 이거? 아니네. 어, 맞나? 아니야. 살짝 아래인가 보다. 얘가 이거겠네.
오, 야.
얘가 이거고.
오, 야. 뭐야? 아,
아. 화나지?
아니?
아니야?
하나도 전혀 안 나.
하나도 안 나?
왜 이거 두 번째 남은 기둥을 하나도 모르겠어. 이 두 번째 남은 기둥을 찾아야겠다.
아, 어렵다. 테두리까지는 그래도 할만한데 좁혀 들어가는 게 어렵구만.
왜 진전이 없지?
이 부분 편집 그냥 넘겨도 되겠는데? 인정?
인정. 오케이. 오, 야, 맞췄어.
오,
오,
드디어 약간의 진전이 생겼다.
오, 야, 뭐야? 두 개 맞췄어. 두 개 맞췄다. 어,
아, 진짜 오랜만이야.
맞았어. 널 봤을 때부터 다르게.
어, 목소리 좋은데?
<laughs> 방금 좋았어.
너 할 수 있어.
이거 빨리 하고 노래 한 두 곡만 부르고 가는 거야?
어.
응.
오, 같이
나 이거 맞췄다.
진짜로? 오, 야, 맞네.
이거. 어.
어. 야, 이거 여긴가?
물줄기 끝난? 설마? 오?
야, 맞았어.
이게 이렇게 된다고?
어, 뭔가 끝이 보이기 시작하는 건가?
음,
시간이 아니야.
뭔가 빅뱅 스타일 노랜데?
진짜로.
그치.
If you.
밝은 거지, 밝은 거.
좀 잘하는 것 같아.
응, 우리 실력파야. 바나나 먹고. 어, 야, 이거 맞췄어.
이거 뭐야?
오, 있었네?
알고 보니까 이거 다 있는 거 아니야?
<laughs> 5개 없댔어, 5개.
혼자
요건 없어. 여기도 없는 것 같아. 2개 없어. 우리 한 5분의 2는 했냐?
많이 했어.
많이 한 거야, 지금.
아, 이게 많이 한 거야?
40% 했네.
40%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가장 쉬운 것만 다 한 것 같아. 남은 건 어려운 거밖에 없어.
나 저 강줄기를 해보고 싶다. 요 빛나는 부분. 저 색감을 찾아야겠어.
어디? 어디? 아, 빛나는 거?
이거 할라. 가운데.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류를 일단 다 긁어 모은 다음에 붙여보려고.
이게 뭐지?
잠깐만.
나 순식간에 세 조각 맞췄다.
이야.
너무 멋있는데?
어때?
이게
한 조각 추가?
한조각.
어때?
뭐야? 쉬운 거 맞추고 있어.
뭐?
뭐야?
야, 진짜 텐션 엄청 떨어진다.
진짜로?
그치? 이게 진짜 집중력 유지하는 게 쉽지 않다니까?
쉬운 일이 아니네.
근데 여기다. 도대체가 뭐냐?
<laughs> 잠깐만. 5분만 쉴게.
이게 그거 때만큼 어려운 거 같은데?
진짜?
지난번 거만큼?
아, 아까 쉬울 것 같다면서요.
또 두 개 맞췄어.
예.
잘했어.
역시 내가 에이스구만.
찬욱이가 캐리하네.
또 맞춰버렸다. 2,000원. 일맵다, 일맵다.
아. 야, 나 지금 감 잡았다. 나 지금 뭘 해야 될지 알았어.
딴, 진짜?
연구 방향을 잡았다.
대단한걸? 이거 둘 사이의 연속성이 보여.
오케이. 일단 하나 했고. 딴딴.
이거 두 개는 절대 안 맞아.
<laughs> 안 맞는다는 거 알아낸 거야?
아,
<laughs>
아,
야, 어디 있어? 소파를 좀 당길까?
오케이.
너무 불편한데? 몇 시간째?
말을 하지 그랬어.
우리 몇 시간 됐어, 이거?
이거 일단 50분 찍지 않았어?
어야, 그러네.
아까 거 한 20분 찍었거든?
음, 아직 2시간 안 됐네.
최소 1시.
뭐야, 뭐야.
오, 뭐야, <laughs> 뭐야.
맞아?
맞았어. 뭐야. 아이씨, 억울하네.
맞는 건가?
맞아, 맞아. 맞는 거야. 내가 장담할게.
이거 여기다, 그치?
그니까, 그쯤이야. 대충, 아니, 너무 아래로 갔네.
여기 아니야, 그러면?
어? 그런가, 설마? 어? <laughs> 아니, 씨, 이게 그렇게 아래였다고? 그 정도인 줄 몰랐지.
지금 바이오에 베이비가 많이 들어가지? 너무 못마땅해.
왜 그래? <laughs> 배터리 상태 확인 좀.
너 진짜로?
17% 남았는데? 응.
빨리 달리.
야, 빨리 해야 돼. 내 걸로 이어 찍으면 되지.
응.
빨리 달리.
충전을 해놓지 그랬니? 나 충전기 있는데.
오, 맞았다.
진짜? 어, 충전하자.
근데 짧아. 이럴 줄 알고 충전기를
가져와지.
가져가야지. <laughs> 가로 열고.
가로 열고
아, 왜 이렇게 아프지?
어디가?
가로 열고 문 열고 문 닫고 닫고.
가로 열고 문 열고 가방 열고 책 펴고 책 닫고 가방 닫고 문 열고 간다.
너무 재밌어.
너 한창 나랑 룸메할 때 아, 이렇게 공부가 안 되지 하면서 그 뭐였지?
응. 응.
동기부여 영상 많이 하면
오, 맞았다.
어쩌면
베네딕트 나오는 거? 막 그것도 보고 일어나면 이불부터 개라고 해군 영상도 보고. 뭔가 이상한데? 야, 이거 한 칸
어, 뭐야? 이거 땡겨. 뭐야? 어?
이게 아닌가? 설마 이게 아니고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그럼 얘가 너무 남어.
어? 붙는 거 아니야?
맞네.
얘가 너무 남어.
어.
아, 그래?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이
이런 거.
이거 붙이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두 개 이제.
뭐야? 맞아버렸어.
오, 야, 꽃부분 드디어 맞췄어.
많이 떼.
오, 거의 다 끝났어. 많이 했어, 많이 했어. 화이팅, 화이팅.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응.
여기 이 가운데 저거 없는 것 같아. 여기가 제일 밝아야 되거든?
응.
밝은 게 없어.
무슨 색깔?
요 노란색으로 완전히 밝아야 되거든, 여기가.
음,
이거 그 길이라서. 이게 이쯤에 있어야 되거든?
음.
이게 맞아? 어?
야,
근데 뭔가 안 맞아. 너도 맞춰볼래? 뭔가 이상해. 어? 이거야? 아니,
아니죠? 맞았어? 아니지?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와, 이게 아니라고?
아니, 색이 너무 안 맞아. <laughs> 죽을래?
아,
거의 다 끝났어.
여기 아니야, 여기?
이게?
아씨, 개강이야.
안 맞지.
개강하니까.
우선아, 이거랑 이거 5개 중에 하나인 것 같거든?
응.
아, 아니, 아니, 얘만.
오케이. 딱 보니까 이거구만.
응.
그렇죠?
그 다음에
난 기분이 좋아 좋아.
세 방향 다 나온 걸 찾아봐야겠다.
그거 없어. 너무 맞다, 그냥.
그래?
아, 이거 빈 게 너무 많네. 응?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되게 맞게 생겼는데.
그냥 쑤셔 넣어갖고 끝낼래? 맞은 건가? 아니구나.
어, 뭐야, 맞는다.
어딨어?
진짜 별로 안 남았어.
이거 아니야, 얘도 아니야.
그치? 얘도 아니지.
얘도 아닌 것 같아. 얘도 아니야. 끝났네.
얘도 아니지.
쑤셔 넣을까?
어, 아닌 것 같아. 다 넣어봐. 다 넣어봐.
나 어떻게 여기 지났어. 왜? 어, 맞았다.
뭐야?
맞았어? 뭐야, <laughs> 있었어?
어, 뭐야?
뭐야? 맞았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야, 이제 진짜 아닌 것 같아.
응. 진짜 없어.
응.
쑤셔 넣을래?
아니, 이대로 가자. 오케이, 끝났다. 몇 시간 걸렸어? 오케이. 끝.